힘듭니다. 실제로 해보니까 힘들어요. 농담이고요. 잘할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해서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방금 전에 대변을 봐가지고 기저귀를 갈아줬어요. 이럴 때 남편분들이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아기가 저렇게 대변이나 소변을 보고 나서 씻기고 나서 가만히 있는 때가 있어요. 가만히 놀다가 자기 전이라고 할까요? 그럴 때 설거지를 미리 해두시면 좋습니다. 저희 집은 이렇게 설거지통을 두 가지로 분리해 놓았습니다. 왼쪽에는 일반 설거지통이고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신생아 이제 설거지통입니다. 세제 또한 저희는 두 가지로 구분되어 있어요. 왼쪽은 신생아용 세제고요. 일단 젖병 같은 거를 닦을 때 사용하는 세제예요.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세제고요. 설거지를 한 이후에 젖병을 바로 젖병 소독기에 넣지 않고 이렇게 일반 건조를 시킬 수 있는 건조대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건조를 먼저 시킨 다음에 어느 정도 물기가 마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젖병 소독기에다가 젖병을 넣습니다. 안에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무균 상태죠. 저는 아기 오늘 대변을 봐서 처음으로 대변 기저귀를 갈아줬고요. 그렇게 하고 씻겨주고 아기는 지금 침대에 누워있는 상태입니다. 남편분들 젖병 같은 경우에는 안에 분유가 있는데 아기들이 무균 상태잖아요. 그래서 설거지는 밀리지 않게 그때그때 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됩니다. 시간을 너무 길게 끌면은 그 안에 세균이 침투할 우려가 있기 때문이죠. 아무리 초보 아빠라고 하더라도 저는 이제 기저귀를 갈 줄 알고 옷을 갈아입힐 줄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젖병 소독기 사용법도 알게 되었고요. 자기야.